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부르고 있는데 지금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아름다운 수식어를 전부 동원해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부를 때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내가 쓸 수 있는 모든 언어를 다 동원해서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이런 마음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와 똑같은 언어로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아무개 선생님, 아무개 형제, 아무개 자매, 이렇게 부르는 것이 불편하다면 우리 마음을 고쳐먹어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가 이런 언어로 인사를 건네고 이렇게 부르고도 내가 손해보는 느낌이 들지 않고 정말 뿌듯하고 기쁘고 우리가 그런 마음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모든 형제자매들을 향해서 지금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가 쓸 수 있는 어떤 수식어를 붙이더라도 아깝지 않은 사람으로 그렇게 대하고 진정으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바라보는 이런 자세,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교회이다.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이 이 절, 왜냐하면 이 빌립보 교회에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두 여자가 있었어요. 교회에서 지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갈등이 많았어요. 일을 하는 방식의 차이 때문에, 일을 하는 스타일의 차이 때문에 이게 늘 갈등을 겪습니다. 자기 스타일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일하는 방식에 대하여 그걸 싫어가지고 자꾸 시비를 걸고 자꾸 문제를 삼고 왜 그런 식으로 일하냐, 그렇게 자꾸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갈등이 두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아주 부정적인 그런 영향을 주었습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건 자, 자기 스타일이 있습니다. 목회자도 자기 스타일이 있어요. 어디 다른 목회자가 하는 거 보고 와가지고 목사님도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맞는 은사를 주시고 그것이 복음에 유익이 된다면 그렇게 해 나가는 겁니다. 뭐 그게 내가 맞는 거냐 맞지 않느냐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정말 내가 마음이 하나가 되면 이게 무슨 문제가 되겠느냐. 그런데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계속해서 다투는 거예요. 이 교회는 몸과 같은 건데 이 자꾸 이 몸 안에서 뭐가 이렇게 거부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안에서 자꾸 알러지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온몸이 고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대상포진 같은 것도 바이러스가 들어가지고 어느 한 곳을 건드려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고, 이게 몸 안에 있는 이 모든 기관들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잘 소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 결국은 다른 몸까지도 아파요. 모든 사람이 그 사람 눈치를 봐야 돼요. 눈치 보고 교회를 다녀야 돼요. 왜 몸이 불편한 겁니다. 몸에서 제일 좋은 게 뭐냐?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지금 내가 간 쓸개가 있나? 맨날 간만 생각하는 사람은 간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겁니다. 간이 어디 붙었는지, 쓸개가 어디 붙었는지 신경도 안 써요. 그냥 붙어 있으려니 그러고. 그게 제일 좋은 교인이에요. 신경 안 쓰게 하는 교인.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그런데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 있는지 없는지 몰라. 그런데 꼭 그 사람이 있어야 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기 자리를 잘 지키는 사람. 거슬리고 뭔가 아프고 뭔가 불편하고 그러면은 항상 이 머리가 걱정을 합니다. 내 몸이 어떻게 되겠는가 이렇게. 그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름 없는 성도들 주일날 와서 예배 잘 드리고 교회 일 있으면 어느새 와 있어요. 거기 앉아 있어요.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그런데 소리가 없어. 그냥 참여를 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조용히 자기 역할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온몸이 다 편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두 사람은 계속해서 이게 분열이 일어나니까 이게 몸이 고통스러워서 힘든 겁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감옥 밖에서 아주 질투심 또 남다른 열심 가지고 열심히 복음 전하는데 좋은 의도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 안에 있으니까 자유롭지도 못하고 참 굉장히 마음이 아팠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와서 얘기했을 거예요. 바울 선생님, 지금 그 사람이 뭔 일하고 다니는지 아세요? 그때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떤 의도로 하든지 간에 그 사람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지 않느냐. 내가 복음 때문에 감옥에 들어와 있는데 나는 그런 걸 문제로 삼지 않겠다. 복음이 증거될 수 있다면 기뻐하겠다. 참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복음이 증거될 수 있다면 내가 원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아주 나쁜 방법이에요. 그래도 그것도 내가 받아들이겠다. 이게 바로 가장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같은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우리가 남이가 그러고 몰려다니는 건 교회가 아니에요. 정말 다른 사람끼리도 하나 돼서 그 사람이 하는 걸 인정해주고 오로지 복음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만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 되는 거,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만일 그게 안 된다면 사탄이 와서 교회에다가 거미줄 치고 다닐 거예요. 복음은 힘을 다 잃어버릴 겁니다. 부흥도 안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너는 어떤 스타일로 일했니? 그렇게 절대 안 묻습니다. 사람마다 달라요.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스타일과 태도가 정말 복음에 도움이 되었느냐? 그걸 물을 겁니다. 네가 그렇게 해서 복음의 유익이 되었느냐? 네가 그렇게 해서 교회가 부흥됐느냐? 오늘 우리가 여기서 우리 스스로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 하고 있는 내 스타일이나 나의 태도나 이것이 복음의 유익이 되고 있지 않다면 앞으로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가서 책망을 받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다툴 일이 아니고 그건 내가 양보하고 버릴 것은 버리고 그렇게 하면서 오직 복음 안에서 하나 되고 그리고 함께 가는 것이 이게 중요하지 않는가. 정말 나는 오늘 복음의, 복음의 진보를 가져오고 있는가. 이걸 우리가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되었느니라. 어떤 때는 서로 싫은 마음이 생기면 아유, 저 사람 우리 교회 안 나왔으면 딱 좋겠는데 도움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을 참 순간순간 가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천국 가서 그 사람 만나면 뭐라고 인사할 겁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잖아요. 삼 절에 그 외다의 동역자를 도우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 만날 자들이고 영원히 함께할 자들인데 그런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우리가 하나 되어서 함께 동역하는 일을 해라. 이것은 단순히 유오디아와 순두게뿐 아니라 함께 동역자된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는 매우 중요한 세 가지를 얘기해요. 이 세 가지를 잘하면 칠 절 끝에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과 생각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마음이 무너지고 생각이 무너지면 인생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뻐하라.
사 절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쁨이 깨지면 다 허물어져요. 다른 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하박국서 삼 장에 보면 십육 절 이후에 외양간에 소도 없고 들판에 곡식 하나 채소 하나 없어요. 그런데 기뻐했습니다. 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다른 것으로 기뻐하면 기뻐할 수가 없어요. 왜? 그건 다 떠나가고 변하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기쁨의 샘이 터져나올 때 하나님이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신다. 두 번째, 오 절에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왜냐? 주께서 가까우시다. 이 관용이라고 하는 말은요, 부드러운 친절함, 참을성이 있는 태도, 이게 관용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내가 부드러움과 친절함으로 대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참을성이 있는 태도로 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의 마음을 풀어주고 편안하게 해주고 긍정적으로 기다려주고, 그게 바로 관용이에요. 그런 관용의 마음이 없으면 우리 마음의 평안은 다 깨져버려요. 우리 생각을 지킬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이 나와 똑같은 건 아닙니다. 내가 관용의 태도를 가지면 뭐 그 사람이 어떻든지 간에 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냥 용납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저도 어떤 때 그래요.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눈앞에서 하는 거 보면요, 저 사람 왜 저러나. 그리고 끝이에요. 왜 저러나. 끝. 물어볼 것도 없고 당신 고치라고 할 것도 없고, 그걸 내가 고치겠다고 달려들면요, 굉장히 힘든 문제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 내가 이해가 안 되면 뭐 이해가 안 되는 거 어쩔 수 없이 내가 이해를 할 수는 없잖아요. 왜 저러나? 왜 저렇게 하나? 그리고 마는 거지. 그거 어떻게 합니까? 수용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걸 받아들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만족함으로 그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미 나는 만족해요. 내 안에 있는 기쁨으로 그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는 기뻐요. 내 안에 있는 충만함으로 그를 용납해 주는 거예요. 나는 이미 충만해요. 충분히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하든지 간에 왜 저렇게 하지? 그래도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해는 안 돼요. 그게 바로 관용의 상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눈 감기 전에 제일 걸리는 게 뭐냐면 오늘 성경도 말하잖아요. 오 절 끝에 주께서 가까우십니다. 죽음의 문턱에 가서야 아, 내가 저 사람하고 화해를 하고 가야 되는데 왜 내가 이걸 미리 못하고 왔나? 왜 끝까지 미워하고 여기까지 왔나? 왜 끝까지 내가 화해를 못하고 여기까지 왔나? 내가 왜 관용을 베풀지 못하고 왜 그렇게 살아왔나? 마지막에 가서야 이게 후회를 하는 겁니다. 왜? 천국에 가서 내가 그 사람을 외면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잘못 살아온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그런 일이 있으면 그때그때 우리가 풀고, 그리고 정말 관용을 내 스스로가 나타내 보이면 세상이 편해집니다. 교회도 편해집니다. 제일 좋은 건 오늘 칠 절에 있는 대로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 시켜주셔서 내가 행복합니다. 관용하라. 한 번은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예수님에게 막 울그락불그락 해가지고 찾아왔어요. 얼굴 붉히면서. 예수님이 왜 그러냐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를 따르지도 않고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있어요. 제자도 아니면서 누구 허락도 받은 것도 아닌데. 그래서 내가 그냥 혼내주고 왔죠. 잘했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 잘못했다 그랬어요. 그건 잘한 일이 아니다. 왜냐? 내 이름으로 그런 일을 하고서 그 사람이 나를 비방하겠냐? 나를 비방하지 않는 것만 해도 그 사람은 내 편이다. 뭐 내게 와서 뭐 나를 칭찬해주고 뭐 대단한 찬사를 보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비방만 하지 않아도 그래도 고맙다. 저 사람도 나하고 한편 된 사람이다. 그러면 내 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온 세상이 다 내 편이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편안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했어요. 울타리 밖에 있다고 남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반대하지 않는 자도 다 내 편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마지막으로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기도하는 생활을 하는데 기도할 때 원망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기도해라. 하나님 요번에 안 주시면 안 됩니다. 했던 얘기를 백 번, 천 번 하고 사람도 나한테 와서 그렇게 하면요, 정말 그 얼굴 보기 싫을 거예요. 한두 번 얘기하면 끝나는 거지. 매일 와가지고 막 그냥 그것도 막 중언부언하면서 자기가 무슨 얘기도 하는 줄 모르면서 막 그렇게 하면 정말 짜증나는 일이죠.
거기에 무슨 감사가 있겠습니까? 그건 감사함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잖아요. 감사함으로 하는 기도는 뭡니까? 믿음으로 하는 기도예요. 오늘 아뢰라고 했잖아요. 아뢰면 다 들을 줄 알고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다 맡기고 반복하여 구하는 자가 받을 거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가 받을 거다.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기도하고 나서도 편하고 주님 다 들으셨죠? 이제 끝입니다. 믿습니다. 얼마나 편하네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감사의 기도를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해요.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뭐가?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이 지각이라는 말은 사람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다는 뜻이고, 뛰어나다는 말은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보여줄 것이다. 내 머릿속으로 다 짜놓고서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그게 아니고 감사함으로 맡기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내가 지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풀어주시고 특별히 평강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 폭풍 가운데서도 주무셨던 예수님의 평강을 주신다. 우리는 늘 마음의 평안을 원합니다. 그러면 그러한 길로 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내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사람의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평강이 나를 온전히 사로잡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어떤 방법으로 일하든지 그 사람이 어떤 스타일이든지 그것을 문제 삼고 그것을 가지고 다투는 일이 없게 하시고 오직 복음 안에서 한 마음을 품어 감정까지라도 정서적으로도 하나가 되어서 다 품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일으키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기뻐하며 관용을 베풀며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뿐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